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은혜로 추석을 잘 쇠고 주일을 지킨 후에 이렇게 수요일 이 예배에서 아버지를 배웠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저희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을 어떻게 살까, 어떻게 내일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이 우리 중에 있었을지라도 아버지께서 믿음과 은혜 주심으로 평안을 허락하심으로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한 후 말씀을 통해 저희의 죄악과 허물을 보게 하시고 그 죄악과 허물로 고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고통 중에 이 양심의 고통으로 인해 주 예수님의 대속과 그 보혈을 믿고 의지합니다. 그렇게 믿고 의지하는 법을 배웁니다. 저희의 죄악과 허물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아픈 그리고 마음의 갈등이 있었던 가족을 끌어안고 용서하기 위해 하나 되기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오늘 아버지의 말씀으로 배불리 먹고자 하오니 목마르고 배고픈 저희 심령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아버지께서 온전히 받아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 말씀은 누가복음 1장 57절부터 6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88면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으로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약속하신 대로 애를 못 낳는다 하던 그들 부부에게 아기를 주셨습니다. 이 아기는 젊은 첩에서 나온 아기가 아니라 그들 부부에게 임신케 하셔서 해산케 하신 하나님의 상식으로 주신 아기였습니다. 하나님의 상식대로 출산할 기한이 차서 낳게 하셨습니다. 그 아기는 사내 아이였고 이웃과 온 친척들이 마치 온 마을과 가문의 잔치처럼 그 출산을 기뻐했습니다. 그 부부가 이제 태어난 지 8일이 된 아기에게 할례를 행하고 이름을 붙이려 할 때 친척들은 모두 그 아버지 사가랴의 이름을 따서 그 아기를 사가랴로 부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일찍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당부하신 대로 친척 중 아무 누구도 붙여진 적 없는 이름 요한, 그 요한을 엘리사벳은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있었던 친척들은 그 아비 사가랴에게 물었고 이때까지 말 못하던 사가랴는 서판에 요한이라 썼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가랴의 입을 열어주사 하나님을 찬송케 하셨습니다. 이러한 일을 본 적이 없는 근방 사람들은 두려워했고 이 모든 일이 다 퍼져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졌다고 하셨습니다. 성경께서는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모두 이 말을 흘리지 않고 마음에 두었고 이 아이의 앞날에 대해서 주목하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의 출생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지어주신 이름 요한을 가진 이 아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주 특별하게 나게 하셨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기록하신 말씀을 보면 요한이 특별한 이유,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주목하게 된 것은 그의 부모가 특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셨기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셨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 이렇게 그 이유를 알려주십니다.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아멘. 하나님의 손이 그 요한의 일생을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자기의 앞날을 알지 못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광야에서 보고 주님으로 고백하며 인정했지만 요한은 자기가 감옥에 갇히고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앞날조차 가늠하기 힘들 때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 예수님께서 진정 하나님의 아들 주님이신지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요한도 우리들처럼 앞날을 분간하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으면서도 위기가 오자 그 안에 의심이 싹틀 수 있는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요한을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 요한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끄셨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성경께서 모세를 통해 기록하게 하신 창세기에서 노아의 홍수 때를 되짚어 생각해 봅시다.
그 홍수는 자신의 죄악에 회개하지 않고 그 죄악 속에서 즐거움을 찾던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세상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지 않은 노아와 그 가족들을 통해 방주를 짓게 하셨습니다. 그 방주는 무척 큰 배였습니다. 하지만 어떤 돛도 어떤 닻도 어떤 키와 어떤 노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충격적인 것도 없었습니다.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더 없었던 것은 그 없는 것, 가장 중요하고 가장 충격적인 그 사실은 그 큰 배에 탄 동물들과 노아의 가족들, 그 노아조차도 그 배가, 그 방주가 어떤 경로로 어느 곳에 도착할지 몰랐습니다. 목적지를 몰랐습니다. 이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는, 아무도 모르는 그때 그 방주를 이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안에 있는 어떤 누구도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볼 수 없고 알 수 없음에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큰 기대와 소망으로 하나님의 이끄심을 주목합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합니까? 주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이 시간에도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확신과 소망으로 오늘 우리를 이끄시고자 채우시고자 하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수요 예배로 아버지를 찾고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앞이 보이지 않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의 이끄심을 확신케 하사 끊임없는 소망으로 우리가 근심하는 자 되지 말고 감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전쟁과 기근으로 고난당하는 형제와 자매를 불쌍히 여겨주시옵고, 사람의 헛된 욕망을 채우기 위해 고난당하는, 파괴당하는 아버지의 피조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저희의 모든 것을, 모든 약하고 부족한 것을 아시어 먹이시고 입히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며 예물을 드리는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미처 준비하지 못한 손길에도 복을 주사 우리 모두 다 아버지의 복으로 살고 있음을 한시도 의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